회원님 오늘 일곱 시 삼십 분, 일곱 시 삼십 분에 오세요. 그러면은 돌절구, 이거 돌절구랑 멀티 칼갈이 추첨 있는 날이에요. 그냥 저랑 아, 옛날 노래, 우리의 젊었을 때 노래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 날입니다. 오늘 일곱 시 삼십 분 밑에, 어, 밑에 영상 더보기 누르면 있고요. 거기 가서 어, 알림 받기 하면 일곱 시 삼십 분에 열려요. 그리고 잠깐 얘기해드리면, 형님 이거 너무 좋은 소식. 이게 일 미터에서 일 미터에서 십칠 미터 가는 거리예요. 일 미터에서 십칠 미터 가는 건데 우리가 새 차를 우리한테 또 배정받았어요. 제가 회원님들이 너무 좋아해서 새 차 여기 보시면 이만큼이 더 들어왔습니다. 새 차 물량이 이만큼을 다른 데로 갈 걸 저희가 배정을 받아왔어요. 네이버 가격으로는 팔십오만 원이고요. 한 팔레트당. 조달청 가격으로는 육십이만 오천 원이에요. 근데 여기서 그냥 이십삼만 오천 원에 부가세 포함으로 저희가 이걸 더 받았으니까 아, 요거 있을 동안은 받으러 오셔도 됩니다. 물건 받으러 오셔도 됩니다.